안녕하세요. 심플하게 정보를 알려드리는 심플정보입니다. 이전에는 네이버 웨일 사용법 첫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이번엔 듀얼탭 기능과 두 가지 정도의 확장 앱에 대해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창을 두 개 이상 띄워놓고 작업하는 경우 있죠? 디자인이나 영상 편집 등을 하는 분들 그렇게 많이 하시잖아요. 블로그를 시작하고 포스팅을 위해 자료 조사를 해야 하는 경우가 있다 보니 두 개의 인터넷 창을 띄워놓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네이버 웨일에 그런 기능이 있어 정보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이버 웨일을 접속하면 상단에 메뉴들이 있는데 정사각형을 반으로 나눠 놓은 아이콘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커서를 가져가면 듀얼탭 열기라고 나오는데 클릭합니다. 그러면 화면이 두 개로 나누어진 것을 볼 수 있죠? 듀얼탭 기능은 버튼 한 번만 클릭하면 쉽게 실행 및 취소가 가능합니다. 현재 어떤 페이지를 사용하고 있는지는 상단에 초록색 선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 상태에서 검색창에 원하는 URL이나 즐겨찾기 되어 있는 사이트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듀얼탭이 생성되면 오른쪽에 아이콘이 나타나는데 체인 아이콘은 듀얼탭 연결 및 끊기 기능입니다. 듀얼탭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왼쪽의 뉴스의 경제 부분을 클릭하니 오른쪽에 관련 글이 나타납니다. 관련 글을 읽을 수 있고요. 듀얼탭 연결 끊고 오른쪽에 네이버 블로그를 클릭하니 오른쪽 화면에서 페이지 이동이 이루어집니다. 점 3개 아이콘을 클릭하면 5가지의 기능들과 듀얼탭 설정할 수 있는 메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페이지 보내기를 하면 오른쪽에 있는 페이지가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새 탭에서 페이지 열기를 누르면 이에 페이지가 새로 생기는 것이 보입니다. 듀얼탭을 두 개 탭으로 나누기 기능이 있고 모바일 버전으로 보기를 하면 모바일 버전으로 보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로 모드로 보기를 할 수 있는데요. 그리 많이 이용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확장 앱을 누르니 네이버 메모, 웹툰, 뮤직 플레이어 등이 나오는데 웨일 스토어 기기를 누르면 더 많은 확장 앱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클릭 차단 해제를 선택해 볼게요.
확장 앱 추가를 누르면 확인 중이 나오는데요. 추가가 되었다는 창이 뜹니다. 마우스 일부 기능이 차단되어 있는 사이트에서 마우스 우클릭 및 드래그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준다는 안내글이 나오네요. 단축키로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 윈도우에서는 Ctrl Shift L, 맥에서는 Command Shift L. 녹색의 번개 모양이 있는 돋보기 아이콘이 뜨는데 뭘까요? 클릭을 했더니 드래그 한 곳에 단어의 뜻을 알려주네요. 퀵 서치 기능인데요. 다양한 언어로 번역도 된답니다. 더 보기를 누르니 파파고가 뜨네요. 이제 일일이 파파고를 검색해서 들어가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요. 다음으로 네이버 메모 사용법을 알아볼게요. 네이버 메모를 클릭합니다. 웨일에 추가되게 해야겠죠? 상단에 사이드 패널 열기 아이콘을 눌러볼게요. 오른쪽에 확장 앱을 편리하게 쓸 수 있도록 해 놓았는데요. 네이버 메모를 찾아볼까요? 아래 부분에 있네요. 누르니 메모가 나옵니다. 메모 추가를 누르면 내용을 입력하라는 창이 뜨는데요. 메모할 내용을 입력합니다. 위에 여기에 캡처한 사진이나 URL 등을 넣을 수 있는데요. 지도를 한번 넣어 볼게요. 우리나라 지도를 검색해서 왼쪽에 나오게 했는데요. 캡처를 누르니 그대로 메모장으로 들어가네요. 내용을 입력한 후 저장을 하면 이제 언제든 볼 수 있습니다. 수원역을 검색해서 원하는 부분만 캡처를 해볼 건데요. 수원역 길찾기를 하니 지도가 나오죠? 수원역과 가까운 곳에 정보가 나오는데요. 화면 위에 있는 카메라 아이콘을 클릭해 직접 지정을 해서 원하는 부분만 캡처를 해볼게요. 커서가 달라졌죠? 원하는 부분을 드래그합니다. 그러면 그 부분만 캡처가 되는데요. 새롭게 메모 쓰기를 클릭 후 복사를 한 후 메모장에 붙여놓고 내용을 넣으면 새로운 메모장이 완성됩니다. 두 개의 메모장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중요 표시를 한 후 찾을 수도 있고요. 필요할 때 찾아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번 시간에는 네이버 웨일에서 사용하기 편한 기능 몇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